사람 각자에게는 양심이 있습니다. 하느님이 우리 영혼에 새겨놓은 선한 판단과 기준입니다. 교회는 이를 두고 자연법이라고 하는데 종교가 없더라도 이 양심에 따라 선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사람은 구원에 열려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러한 양심이 더럽혀졌을 때는 민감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하느님과 형제들과 그리고 피조물과의 관계에 있어 깨끗하지 못한 형제의 자매들이 있습니다. 익숙해진 모든 것에 요령을 터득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나 소위 그것이 꼼수가 되어 자기 중심의 관계만 유지하려는 유혹이 언제나 우리 곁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대림 제1주일인 오늘 모든 관계에 있어 깨끗한 양심으로 깨어있는 성실한 관계가 중요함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쩌면 누군가에게 다소 불편할 수 있는 강론이 될 수도 있겠으나 우리 모두 들을 귀가 있고 각자의 양심이 하느님 도움에 힘입어 깨끗하게 치유될 수 있다는 희망에서 말씀드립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너 자신을 알라입니다. 잠든 우리의 양심을 흔들어 깨워 무엇 때문에 여기에 왔는지를 늘 되새겨야 합니다. 수도원을 방문하신 신자 여러분은 이곳에서 뭐 대단한 걸 찾으러 오신 게 아닙니다. 그저 검은색 수도복 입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우리 수도자들의 모습을 동물원 구경 온 듯 관광 삼아 온 게 아니듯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곳에서 어쩌면 더욱 가까이 느낄 수 있는 하느님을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은 이곳에서 자신의 삶이 주는 어려움을 기도로 승화하고 위로와 평화를 찾아 얻으며 우리 수도자들이 빌고 있는 그 기도 안에 동참하고 또 도움을 얻고자 오셨습니다. 더 나아가 수도 생활에 대해 몰랐던 부분 혹은 수도원이 하고 있는 선한 사업에 동참할 기회를 얻어 예언자에게 대접하는 찬물 한 잔의 상급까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하느님으로부터 초대받은 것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여러분이 믿고 있는 바를 실천하기 위함입니다. 이 지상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상상을 뛰어넘어 모든 것을 초월하신 그분께 대한 희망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기다림이 우리 모두를 신앙으로 초대했고 그 신앙살이를 더욱 철저하게 해보겠다고 모인 이 남정네들의 공동체에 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당 안의 모든 교회 구성원이 지상 삶의 모든 순간적 즐길 거리와 누릴 것들에서 한 걸음 빠져나와 보이지 않는 천상의 삶을 그리워하며 지금의 나를 하느님께 봉헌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 대한 봉헌은 그분께 나를 있는 그대로 소비하는 것입니다. 짧은 생애에 주어진 아까운 시간과 재화를 좀 더 효율적으로 쓰고자 매우 바쁜 현대인들과는 달리 오직 하느님 그분께 대한 희망과 내세의 삶에 대한 약속을 기억하며 지금의 나를 교회와 세상과 그리스도를 위해 거룩한 소비를 하는 중입니다. 비록 지금의 시간과 재화를 포기하지만 영원한 곳에 보물을 쌓는 삶이자 바로 우리가 깨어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부터 깨어있습니까? 지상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민감하게 받아들여 신앙과 수도 생활에 더욱 열정적이 되는 것이 바로 오늘 복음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깨어있음의 의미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라. 그리스도보다 아무것도 더 낮게 여기지 말라 하신 우리의 사부 성 베네딕도의 말씀이 우리 베네딕도 모든 회원들의 머리와 가슴에 아로 새겨져 있습니다. 규칙서의 이 단 두 문장만이라도 제대로 되새김질한다면 수도자의 품성은 그야말로 성덕에 이를 것이고 인성에 있어서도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바로 이 부분을 놓치고 살아가는 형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뭔가 다른 곳에 더 정신이 팔려 있어 자신의 짐을 무단으로 다른 형제 어깨에 지워놓고서 서둘러 그 정신 팔린 일을 해치우러 갑니다. 혹은 형제들이 말없이 참아주는 것에 안주하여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도무지 이해될 수 없는 자기 소임에 대한 내팽개침을 아무렇지 않게 버려놓고 사라지기도 합니다. 혹은 단순히 일상이 무료하여 자신을 우선 돌봐야 한다는 핑계 때문인지 드문드문도 아닌 매우 반복적 일탈을 장상의 넓은 아량에 기대어 합법적으로 승낙받습니다. 이를 두고 꼼수라 합니다.
관례서에 따른 공동체 규칙을 너무 자주 예외적으로 어기면서 이를 참아주고 있는 형제들 사이에 분심을 일으키는 불량한 양심을 누군가는 지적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 또한 예외가 아니며 각자 나름의 사정이 있겠지만 그 사정을 좀 더 지혜롭게 대처하여 공동체가 먼저 분심 없는 생활을 이어나가게 배려해야 하는 공동선 중심의 양심과 그 자세를 지속적으로 일깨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누군가 꼭 해야 할 공동체의 필수적인 일을 자발적인 선에만 기대한다면 우리는 결국 막내둥이 벤자민들의 몫이 되어버리는 현실을 마주합니다. 그러면 또 저의 양심이 울렁거리며 차마 외면할 수도 없습니다만 호의가 권리가 되어버린 상황을 마주하며 저의 약함을 또한 참아내야 하는 이중 감내를 겪습니다. 반복적 도움 요청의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르면 제 입에서 좋은 소리가 나오지 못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차라리 험담의 죄짓기보다 그 자발적 도움을 거절할 때가 많습니다. 이때 무엇이 나를 위한 것이고 또 무엇이 형제를 위한 것이고 무엇이 공동체 전체의 평화를 위한 것인지 각자가 생각해 봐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과 했던 약속에 그 첫 마음이 잠들었다면 지금부터 깨어나십시오. 사도 바오로는 테살로니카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빛의 자녀이며 대낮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은 어둠 속에 속해 있지 않기에 그날이 결코 도둑처럼 덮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잠들지 말고 맑은 정신으로 깨어있도록 합시다. 오늘 예수께서는 그 기쁜 소식을 당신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바로 모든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특별히 언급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올바른 양심과 공동선에 대한 분별을 통해 진정한 기쁨 속에 살아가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졸린 눈을 거두고 살아계신 하느님 앞에 올바르고 깨끗한 양심을 갈고 닦아야 하겠습니다. 대림 시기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의 양심과 마음, 정신과 영혼에 하느님의 깨어있는 자녀로서의 은총이 가득하길 바라며 또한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